어떤
일단 첫날에 제가 아직도 군대, 그러니까 이거는 군대 여러분 첫날에 딱 이제 <laughs> 갑자기 이제 불 끄고 눕잖아요. 불 끄고 딱 누우면 주변에서 <laughs> 다 이러고 있어.
모습이든 항상 지켜봐준
그래가지고 누가 이렇게 울고 있지? <laughs> 아, 진짜로 거짓말 안 치고 그 첫날에 진짜 첫날에 딱 이렇게 딱 거기가 되게 딱딱하거든. 근데 딱 이제 딱 누우려고 눈 감고 있으면 사람들이
여기까지 올
다 울어. 진짜 내가 한 10명이면은 3명은 울어. 근데 전 안 울었어요.
수
왜냐면 저는 놀러 온 느낌이었거든.
있도록 도와준
예, 베개도 딱딱해, 그거 막. 그리고 이제 베개 이렇게 돌아놓으면 약간 그 시골 느낌. 막 이런 소리가 나. 시골 소리가 나. 인정?
너무
인정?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인정하거든.
감사하고 고마운
<laughs> 인정이래.
사람들,
아, 막상 자고 일어나서 기상 점등하면, 아, 그죠, 맞아요. 예. 괴롭히는 선임은 아마 없을 거야. 걱정하지 마. 그리고 요즘엔 일과 끝나면 핸드폰도 쓰게 해준대. 좋아.
늘 힘이 되고 응원해준 사람들.
밤하늘에 저
예. 근데 진짜 이게 그 군대라는 게 저는 그래서 남자고 여자고 다 갔으면 좋겠어요. 아.
빛나는 별처럼 우리 사랑해줘요
12시입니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영원히. 여러분이 있기 전까진 전 그냥 평범했었죠.
평범했었죠.
그대를 만나고
아, 우리 코코도 이제, <clears throat> 07군번이거든요. 우리 코코가. 아,
달라졌어요.
네.
말로는 표현이 안 될
예. 괴롭히는 선임들은 뭐라 해도, 야, 알파 클래스야. 요즘엔 안 괴롭힌다니까?
정도로
요즘에는 괴롭히는 게 없어졌더만. 나 진짜 정말 거짓말 치고 우리 때 맞았어요. 진짜 나는, 그니까 우리 때도 아니고, 우리 때도 거의 없어졌었는데, 나 맞았어.
정말 감사하고
네, 아예 그리고 이등병은 이등병, 일병은 일병, 상병은 상병, 병장은 병장 이렇게 나눠져 있더만.
사랑해요. 어떻게든 버티면서 살고 있던 나에게 소중한 사람들이
그래, 그럼 진짜 이게 내무반이 동기들이랑 같이 쓰면은 개꿀인 거예요.
생겼죠.
아, 그럼 제가 저는 많이 깝쳐다 많이 맞았어. 맞아. 우리 때가 딱 푸른 거탑 같은, 우리 때까지. 근데 더 중요한 건 악습이 많이 사라졌어요. 예. 좀 악습이 우리 때 거의 다 끊겼어.
집 떠나와 열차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때 저희 때 막 해병대에서 막 그런 일이 또 있었고.
타고
틀어줄게. 에, 뭐 또 불러줘.
훈련소로
군화로 조인트 까이고 점호 못한,
가는 날 부모님께
아, 우리 찌라님 어서오세요. 난 내가 딱 괴롭힐만 해지고 몇 달 안 돼서 안 괴롭혔는데 사라지더라. 맞아요. 저는 근데 거의 괴롭히지 못했어, 진짜로. 예. 예. 웃음 못 참아서 맞는 기억이 있었다고요? 전 점호 때 웃음 참기를 했어요.
큰절하고
우리 선임들이 진짜 꼴통이었어, 정말. 딱 해가지고 이제 이등병 웃기기야. 제가 딱 이렇게 하고 있어요. 딱 이렇게 하고 있었어. 이렇게 편하게 앉아. 그러면서 이렇게 하고 있어. 이제 그 점호를 서서 할 때도 있고 앉아서 할 때도 있는데 내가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clears throat> 쟤를 웃기는 사람, 이제 웃기는 사람을 고르는 거야, 이제. 가지고
대문 밖을
그래서 나를 웃겨요. 근데 난 웃으면 안 돼. 아, 우리 총총이 어서 와. 막 앞에서 막 이래.
나가설 때 가슴 속엔 무엇인가 아쉬움이
그러면 예, 진짜 그러고 아무튼 장난 아니었죠. 예. 나 저거 하다 웃어서 냉장고에서 <laughs> 지은님 맞았다. 진짜로. 예, 얼차려 받고 엎드려 뻗쳐서, 네, 맞아, 맞아, 맞아. 재밌었죠. 아, 아무튼 여러분들 좀 약간 군대는 잘 다녀오시고, 네. 저희는 이제 그 생활관에서 이제 점호하기 전에 TV를 보거든요. 뭐, 국방 TV? 뭐 웃으면 맞거나, 뭐지? 뭐 엎드리거나, 막, 갑자기 이제 TV를 딱 본, 술 마시다 오빠 방송 켰는데, 이거를 이렇게 띡띡띡띡띡 틀어, 틀다 갑자기 이렇게 돌려요. 그 책상 위에서 이렇게 돌려. 그래서 돌려가지고 돌아오는 사람을 딱방을 때려, 갑자기. 이상한 것도 하고, 아, 진짜. 정말 이상한 부조리가 있어.
남지만
그 뜬금없이 돌려, 갑자기. 이렇게 막 돌아가. 리모컨 돌아가서 리모컨 딱 이렇게 하는 사람 때리는 거야, 그냥 가서.
불안
화생방, 그러니까 진짜, 아무튼, 진짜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 뿐이죠. 오빠 화생방 소감 알려주세요. 그냥 죽을 것 같아요, 그냥. 예.
포기 친구 얼굴
혹시나 여러분들 화생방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다녀와 보세요. 그거 요즘에 있던데? 체험? 알파클라스야. 진짜 화생방은 진짜 뒤질 것 같아. 진짜.
모든 것이 새롭다.
체험, 예, 체험 있는, 진짜 내가 여태까지 마셨던 공기 중에 가장 최악의 공기야. 뭐 미세먼지? 그건 다 개소리고. 미세먼지,
이제 다시 시작이다.
미세먼지는, 짜바리가 안 돼요. 딱,
젊은
요새 괄동에서 버스킹 금지 시위 캠페인 한대요. 조심하세요. 예, 낮에 하면 되지 뭐. 예, 이제는 그래서 5시부터 9시까지 할 거예요.
날의
예, 미세먼지는 진짜 청량한 <laughs> 공기고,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앞으로 컴퓨터로 옷 봐봐야겠다. 네. 맞아. 그러니까, TV에서 막, 으아! 막 이러잖아, 막. 근데, 우액은 가장 기초적인 단계. 막 진짜 사나이에서 막 그거, 뭐 CS탄 터트려가지고 화생방 하잖아요.
생이여
화생방 하잖아. 그건 이제 그냥, 으악 하는 건 진짜 약한 거야. 그건 진짜 약한 거.
친구들아
그냥 진짜, 그 소중이에서 빼고 다 나와요, 구멍에서. 현이네 꼬맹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군대
진짜, 눈물 진짜 많이 나고, 콧물 진짜 그니까 비염이 완벽하게 뚫려요. 나 진짜 비염이 엄청 심했거든? 비염 진짜 그냥, 아예 진짜 이만큼 나오고, 하고 막, 유튜브 보고 왔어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가면.
아니, 이게 침은 원래 베이스야. 베이스. 침은 원래 베이스예요. 침은 정말로 화생방에서 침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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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스예요.
베이스.
자, 네, 화생방에서는 아주 베이스죠. 막 뒤로 취침, 네, 맞아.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 정말 화생방은 정말 최악이에요. 맞아. 그리고 원래 저 10년차 빅뱅 팬이라고.
내가 그토록 바라는 바람도 외모는 아니야.
저도 빅뱅 좋아요.
애교
근데 훈련소가 제일 힘들고 아무튼 자대 가면 편할 거야.
있는 성격은 더욱 아니야. 근데
그러니까 훈련소 요즘 8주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저희 때는 5주였거든.
왜 자꾸 너의 연락을 기다리는지 문자 하나에 올라가는 광대.
우왕이 어머 이 노래 네, 제 신곡이에요. 아, 5주야? 5주고 <clears throat> 후반기 교육이 3주일걸?
나도 모르게 너의 인스타를 갔다리 혹시 다른 남자 사진에 좋아요는 누르는지
아니요, 아직 아니에요. 예, 훈련소가 5주고, 그 다음에 이제 특기교육이 3주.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운전병이거나 뭐 폭파병인다 막 이런다 그러면은 이제 특기교육을 3주 받는 거죠.
늦어지는
바보예요. 그냥 바보.
답장 속이 타고
따로 받는 거지. 근데 특기교육 받을 때는 꿀이에요.
전화 한 통에
그냥 훈련소 5주가 아마 죽어 날 거야 아마.
어깨가 들써 사랑해
군대리아 맛있어요? 군대리아라는 게 뭐냐면 매주 수요일날 아침에 나오는 거예요. 예, 근데 저희는 진짜 맛있었어요.
이런저런
예, 저희는 진짜 맛있었어. 저희는 진짜 이렇게 계란 후라이를 진짜 만들어줬고,
말로 말할 수 있지만
근데 진짜 엄청 맛있게,
직진할래. 사랑해 너
네, 원래는 이제 그 계란을 원래는 어떻게만 하냐면 막 이제 해가지고 막 다 이렇게 섞어서 먹어요. 예, 아니 암냠 이렇게 섞어서 먹는데, 원래는 계란 후라이 다 엄청 많은 인원이 많으면은 계란 후라이를 안 하고 뭐를 하냐면 그냥 삶은 계란을 줘요. <laughs> 그럼 난 삶은 계란 다 버렸거든.
내가 시킨 대로
솔직히 인정 아니야? 아니, 계란 후라이라고 제목에 나와 있는데 삶은 계란 준단 말이야.
당장 좋다고 사귀자고 말해.
근데 이제 삶은 계란이랑 섞어서 못 먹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저희는 되게 좋았어요. 진짜 계란 후라이로 안 준다고 이제 마음의 편지 쓴 거야. <laughs> 육군 이제 국방부에다가 계란 후라이라고 적혀 있는데 계란 후라이가 안 나오고 삶은 계란이 나와요. 그렇게 적은 거야. 예, 다이렉트로 꼽은 거야. 그래가지고 거기 뭐지? 거기 거기 애들 다 영창 갔어. <laughs>
다른 친구들 나에게 말하길 너무
2박 3일인가? 추접스러 아니에요. 예, PX 좋은 거 많죠.
변했대. 이건 비밀인데 나도
저는 진짜 돈 많이 썼어요. 예.
알고 있어.
공구는 BX야?
카톡 알람도 너 빼고 다들 무음이야.
아, 토 나와. Base Exchange? 아, PX는 뭐야? 그러면? 뭐의 줄임말이야, PX는? Pass Exchange?
너의 연락이 제일 중요하니까.
GS25시요? 거짓말 치지 마!
잠에 들기 전 오늘 했던 카톡
<laughs> 아니, 거짓말 치고 있네. GS25시래, 씨.
읽어보고 왜 또 바보처럼 가슴이 두근두근
아, 진짜? 예비 소집도 가냐고요? 예비군은 끝났어요, 저.
뛰는 건지.
아, 진짜야?
아이쿠 심장아 나대지 마.
근데 PX는 싸요. 예, 근데 아이스크림이 비싸.
진실의 광대야 이제 들어가. 사랑해
아, 진짜?
이런저런 말로
아이스크림이 되게 비싸. 예비는 언제까지예요? 6년 동안 가야 돼요.
말할 수 있지만 직진할래. 사랑해
그렇지, 그렇지. 맞아.
넌 내가 시킨
황금마차라고. 야, 니네 근데 되게, 우리 사람들 되게 재미없다고 안 하네. 여자분들이 원래 재미없어 하는데, 군대 이야기.
대로 당장 좋다고 사귀자고 말해.
시청자가 늘었네. 아, 애들 데리고 견학 갔어요? 맞아, 니네 왜 이렇게 착해?
알긴 할까.
저희 오빠들도 군대 다녀왔는데, 아, 진짜? 원래 군 이야기들은, 군대 이야기는, 근데, 과장 되게 많이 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근데 저는 진짜, 진짜 실제로 너무 힘들었어, 진짜. 아.
널 좋아한 이유로 고민 많았어.
현욱이 형 방은 싹 다 착하다고? <laughs> 야, 방장이 착해서 그래, 방장이. 예.
바보야
99%의 과장과 1%의 진실. 예.
자꾸 설레게
그치, 군인들 좋아하지. 군인들은, 아주머니 봐도 좋아해요.
웃지 마. 사랑해
과자 먹고 싶다고?
이런저런 말로 말할 수 있지만 직진할래.
예.
사랑해
할머니 보면서 젊으셨을 때 <laughs> 아름다우셨겠지. 그렇게 한다고? 제정신이야?
넌 내가 시킨 대로
<laughs>
당장
아니, 할머니 보면서 젊었을 땐 아름다우셨겠지 했대.
좋다고
와, 사람 아니네. 사람 아니네.
사귀자고 말해.